칠십삼 번 버스 웃긴 정류장 이름 말하는 칼치고기, 칼치고기입니다. 근데 정류장이 막아놨네. 칠십삼 번 타고 고촌역까지 온 교통인사 씨치입니다. 저는 지금 대진역 앞에 나와 있는데요. 일단 잠깐만요. 지금 백이십구 다시 일 번하고 백팔십구 번 연속으로 지나갔습니다. 여기는 고촌역입니다. 칠십삼 번 타고 고촌역까지 왔는데요. 칠십삼 번은 저쪽에 가서 쓰더라고요. 자, 이번에는 사 호선 역탑상입니다. 지상역인데요. 원래는 지하역이 금상이나 다른 역들을 하려 했습니다. 사 호선은 지상역들이 매력이 있고 그런 거기 때문에 <laughs> 지상역을 선택했습니다. 사 호선 진짜 오랜만이죠? 오월 때인가 그때 오월인가 작년 오월인가 시월인가 그때 사 호선 타면 이런, 이번에 저는 진짜 오랜만인데요. 자, 이번 역탑상기는 고촌 역탑상기입니다. 한번 고촌역은 어떤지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촌역
고촌역은 일단 이렇게 생겼습니다. 고촌역 여기하고 고촌역 주변은 열차 급커브 구간이라 해야 되나? 어쨌든 서행이, 서행을 해요, 열차가. 고촌역 주변에 열차가 서행을 하기 때문에 약간 빠른 가속을 볼 수 없다는 게 단점이긴 합니다. 고촌역 주변은 여기 열차가 서행하거든요. 일단 역 크기는 승강장, 역은 부산김해 경전철 크기 딱 보이죠? <laughs> 이 호선이나 일 호선 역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열, 큰, 역이 굉장히 큰데 사 호선은 열차가 작고 <laughs> 경전철이다 보니까 부산김해 경전철하고 거의 닮은 꼴입니다. 고촌역은 안평역에 고촌마을이 있고 고촌역에는 고촌역에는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용객수도 대진역에 비하면 없는, 사실상 이용객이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 역인데, 그래서 특징이 뭐냐면 굉장히 조용합니다. 보세요. 주변 밭이에요. 그래도 여기가 석대역보다 낫습니다. 석대역은 진짜, 석대역은 볼 거 없어갖고. 자, 사 호선 지나가죠? 와, 사 호선 진짜 오랜만이다. <laughs> 보세요. 서행하죠? 자, 칠십삼 번 일단 고촌역 삼 번 출구 같은 경우는 에스컬레이터를 하나 막아놨는데 슬슬 올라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품 수급으로 인한 운행을 중지합니다. 알겠습니다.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갑니다. 사람이 없다 보니까 그냥 에스컬레이터가 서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사 호선이 가장 신식인 거 아시죠? 사 호선만 십일 년에 개통해갖고 신식입니다. 그리고 사 호선 지나는 지역이 베드타운이라서 이상한 사람은 거의 없고요. 승객도 매우 적습니다. 그러니까 육 량짜리 경전철로 다니지. 반면 사상하단선은 얘보다 삼, 더 작은 삼 량 경전철인데요. 걔는 사람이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삼 량짜리 경전철을 집어넣어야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상역 하단역 얼마나 사람이 많습니까? 그 둘이 이어주면 환승수요 진짜 엄청날 텐데. 어쨌든 잡당한 소리를 하면서 올라왔고요. 오씨, 여기 벌이 있네요? 도망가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사 호선 특징이 반대편으로 횡단 가능하거든요. 벌이 왜 이렇게 많아? 일단은 안평방면, 아까 방금 안평방면인 안평행이 이쪽이구나. 아까 저쪽, 저건 미남행이고 안평방면이 안평방면으로 왔습니다. 요 밑으로 내려와서 안평행 사 호선 열차를 찍어보겠습니다. 여기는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들이 있네? 야, 이거는 좋다. 정류장 이름 대진역에.
이 구도 단점, 모기가 겁나 많다. 모기한테 뜯겼습니다, 여러분들. 안평행 구도가 매우 좋습니다. 하지만 단점이라고 하면은 모기가 너무 많아요. 강이 주변에 있어서 그런지 유충들이 알을 까놨어요. 아니, 유충들, 모기들이 알을 겁나 까놨어요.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문이 닫힙니다.
진짜 시골이죠. 일단 사 호선이라서 창문을 파란색으로 했는지 모르겠지만 와, 사 호선 진짜 시골이다. 이게 처음에 계획된 게 삼 호선 이 단계였거든요. 그대로 개통했으면은 폭망이었을 듯.
이 층 대합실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사 호선은 수요 기대하면 안 됩니다.
내려갑니다.
자, 아까 그거고요. 역 들어가는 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관은 승강기, 여기 또 엘리베이터가 또 있네. 아, 파리들 밥이야. 파리들이 많고요. 고촌역 열차 시간. 진짜 베드타운 철도답게 이용하는 사람이 거의 없고 파리만 날리고 있습니다. 그나마 석대역이 아니라 고촌역이라서 이렇게 사람은 많긴 한데 방금 전에 저 사람들도 안평역에서 내린 사람들입니다. 고촌역에서는 벤치가, 와, 벤치 이게 끝. 흔히 우리 부산 이 호선 중동역도, 부산 이 호선에서 그나마 사람이 없기로 유명한 중동역도 이러진 않습니까? 않잖아요. 사 호선은 열차 안에 저 들어가서 앉아야 되거나 밖에서는 저 벤치 세 개밖에 없어요. 너무하다. 그럼 슬슬 만남의 장소 계단 내부에서 보면은 고촌역 주변이 이렇게 생겼고요. 부산 김해 경전철하고 거의 똑같은 식이긴 한데 사 호선은 근데 이것도 비슷하다. 부산 김해 경전철하고 사 호선하고 지붕 스타일도 닮았는데 닮은데 안 닮은 듯. 또 간격마다 닮아요. 다, 달라요, 지붕이. 에스컬레이터는 뭐 좀 그렇고 엘리베이터, 와, 여기는 아까 출구 엘리베이터랑 다르게 저거죠? 문이 문이 <laughs> 쇠문입니다. 문이 문이 쇠문인데 전망형이야. 타보겠습니다. 사 호선 특징입니다. 사 호선 승강장 엘리베이터 특징입니다. 자, 보세요. 쇠문인데 문만 쇠문이지. 사 호선, 사 호선 승강장 엘리베이터 특징. 문만 쇠문, 나머지는 전망형. 이게 사 호선 특징입니다. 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다고 생각합니다.
삼 층 승강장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지상역의 특징은 고객 대기실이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고객 대기실이 있어요. 그래서 좋고요. 자, 사 호선, 사 호선 특징이 뭡니까? 선로가 없죠. 네, 사 호선 고무바퀴라서 선로가 없습니다. 어. 자, 뭐 대충 이렇게 생겼고요. 승강장 같은 경우는 경전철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짧습니다. 아, 굉장히 짧고. 근데 당, 장점은 이제, 장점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역 횡단하기 좋다 해야 되나? 사 호선들은 거의 역 스타일이 똑같습니다. 에스컬레이터 있고, 만남의 장소, 그 다음에 이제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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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엘리베이터 똑같습니다. 에스컬레이터 타면 이렇게 올라오고요. 그 뒤에는 계단입니다. 제가 서 있는 방향은 안평행이고요. 안평행 방향은 이제 이렇게 생겼습니다. 반면 똑같이 생겼네. 고촌역 표시가 있는 것은 미남역이었습니다. 그 고촌 여기 특징, 들어오는 열차들 거의 다 서행운전합니다. 여기 안평역에서 사 호선 열차 한 두 대 정도 찍고, 아이씨, 저도 타겠습니다. 오, 비둘기, 비둘기 직캠. 여러분들 비둘기 직캠. 비둘기 어디 갔어? 아, 저기 있다. 이야, 승강장에 비둘기까지 난입합니다. 이거 보면 서울 고선, <laughs> 서울 고선이 많이 본 것 같은데. 어, 잘가. 아니 근데 사 호선에는 왜 이렇게 파리가 많습니까? 저쪽에도 파리 있고 이쪽에도 파리 있고 파리 없는 데를 찾아보면 없습니다. 안평행 열차 마지막으로 찍고 철수하겠습니다. 고촌역 승강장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저도 다음에 오는 미남행 열차를 타야 돼갖고 사 호선 역사 탐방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촌 역사 탐방기였습니다. 일 호선 안 찍었네. 이 호선은 남천역, 삼 호선은 무슨 역이었지? 아, 삼 호선은 그거 만덕역, 사 호선은 이렇게 고촌역, 부산김해전철은 부산김해전철은 지금 그, 아, 부산김해전철은 불암역, 동해선은 부산 원동역. 일 호선만 찍으면 됩니다. 일 호선은 어느 역 탑사로 갈까요? 다음에는 일 호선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사 호선 열차 타고 집에 가겠습니다.
승강장입니다.
비하인드 쿠키 영상. 이 칸엔 사람이 저밖에 없습니다. 이호참은.
안내 말씀드립니다. 철도는 여러 수단이 함께 이용하길 바랍니다. 표를 받으시거나 사람을 이동하는 쓰레기를 버리시는 경우 질서를 어기는.